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 좀 날이 좀 어둑어둑해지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예, 이제 뭐 엄청 덥다가 한 일곱 시 넘어가니까 이제 뭐 좀 시원시원해지라 그러네요.
아, 아, 오늘도 금요일.
아, 이 금요일에만 이렇게 만나 뵙네요.
예, 변함없이 금요일에 또 뵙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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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차가 더 많아진 것 같아.
아, 그런가요? 뭐 항상 뭐 차는, 예, 이렇게 하고, 예, 여러 대.
<laughs> 음, 그 요새 차 요새 많이 잡으시죠?
예, 요즘에 이제 뭐 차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루프 팝업.
루프팝업.
예, 예, 예.
음,
뭐 한 뭐 이천만 원대 후반, 삼천만 원대 초반 그런 거 이제 지금 많이 이제 주문 받아서 여기 이제 다 루프 팝업 할 차들이거든요.
음, 음, 어, 아, 이거 주문 들어온 거.
그래서 이렇게 이제 검정색도 이렇게, 어, 검정색이 또 흔치가 않잖아요.
어, 벌, 벌, 어, 벌써 해놨네.
어, 그죠? 이렇게 갖고 이제 두 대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은색, 예, 그다음에 이렇게 흰색, 예, 예.
주문 들어온 거. 은색 있고, 어, 여기 흰색 있고, 어, 어, 다 있네, 여기요.
그래갖고 이제 뭐, 네.
은색, 흰색, 검정색.
예, 맞습니다. <laughs> 이렇게 돼서 이제 미리 이제 예약 주시고 계약하신 분들 또 루프 팝업 이제 또 준비를 하고 있고, 그죠?
어, 이게, 음, 음, 어,
근데 또 안에 들어가면은, 예, 이제, 예, 한번 <laughs> 한번 가 들어가 보실까요?
어, 또 있고, 어, 안에도 있고, 밖에도 있고. 예, 그럴까요?
예, 예,
예, 사장님 좀, 어우, 오늘 많이 더웠는데, 약간,
예. 예, 오늘 어, 엄청 덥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아침부터 삐질삐질.
음, 음, 아, 이거 땀도 많이 흘리셨겠네.
<laughs> 예, 그래갖고 어, 오늘은 뭐 진짜 네, 많이 더웠던 것 같아요.
좀 약간 저녁 때라 좀 선선하네, 다행히.
예.
어, 다 이제 직원들은 퇴근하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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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프탑은 계속 들어오고 있고, 만들고 있고.
네네, 루프 팝업도 뭐 많이들 이렇게 예약 주셔서, 예, 여러 대 지금 만들고 있고요.
아,
네, 자, 여기 보시면은 배터, 하부 배터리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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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뭐 이제 전, 뭐 구인승 어반에 뭐 전동 시트, 그다음에 다양하잖아요, 저희 자체가.
네. 음, 어, 그러게 다 뚫었네. 아, 어, 어, 그러게.
그다음에 요거는 에이치브이엑스 안에 실내 내장 베이지색인데, 예, 이렇게 해서 이거 참 뭐 드문 칼라인데, 예, 이렇게 해서 또 풀옵션으로만 이렇게 뽑아야지만 이렇게 베이지 칼라가 나왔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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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이제 차 작업하고 있고, 그다음에 요거 이제 내일 멀티, 아, 루프 팝업, 예, 이렇게 출고 차량 이제 대기하고 있고, 아침에 이제 오면 뭐 세차하고 좀 뭐 이렇게 쓸고 닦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전동. 음, 어, 베이지 색깔로 딱 맞게. 음, 음, 옛날 버전이지만, 음, 출고될 차량들? 어, 아, 출고 차량. 음, 아, 아, 어, 이거, 루프팝업.
예. <laughs> 이렇게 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멀티 시트.
아, 이거 다 새로 들어왔네.
우리가 이제 뭐, 예, 방송이 나가고 한 이십 대 정도, 예, 이렇게 이제 멀티 시트 관련 이십 대 정도 이제 주문을 받았어요.
어, 음, 음, 아, 그래서,
그래도 뭐 이렇게 소풍에서 또 움직이니까 또 뭐 믿고 이렇게 또 신뢰를 바탕으로 이렇게 이제 또 <laughs> 예, 주문이 이렇게 저거 됐는데, 요즘 뭐 물, 물류 상태라든가 뭐 운송 상태라든가 이런 게 멀티시트 이제 뭐 확보량이 어 전국 어 전국적으로 이제 좀 뭐 파동, 어?
어, 음, <laughs> 어, 이거, 어, 핫하네. 음, 음, 확보전. 음, 아,
뭐 오일머니 파, 오일 뭐 파동됐듯이, 예, 이렇게 막 멀티시트 이제 또 파동되어서, 예, 이거를 뭐 확보하는 게 또, 예, 또 관건입니다.
<laughs> 멀티, 멀티시트 파동. 아,
그래서 저희는 이제 뭐 삼 인승, 이 인승, 그다음에 전동 시트 이렇게 갖고 한 오십 대 분 정도 이렇게 확보가 돼 있는 상태라서, 근데 이제 색깔 같은 경우는 또 못 맞추는 수도 있고 그냥 기존에 이렇게 있는 나와 있는 칼라를 이렇게 선택하시는 수도 발생이 돼요.
그러니까, 어, 나, 아, 전동도, 아, 그렇죠. 아,
이제 그런, 예, 그런 점 이제 양해 좀 부탁드리고, 이렇게 그 이십 대 정도 일단은 예약하신 분들, 예, 그거 이렇게 하고 세팅했고요.
어, 빨리 집어가셔야 되겠네. 아, 음,
그다음에 창고에는 한 삼십 대 정도 더 이렇게 확보가 돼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시트를 또 이렇게 많이 사다 놓으신 이유가 있겠네.
어, 요즘 뭐 사람도 많이 타고 이렇게, 이렇게 네 명, 다섯 명 타고 승차 인원을, 어, 그 다음에 취침 인원도 네 명 정도 잘 수 있는, 때로는 뭐 다섯 명까지도, 예, 잘 수 있는 뭐 그런 어, 컨셉들이 이제 좀 요즘에 유행이고 또, 또 트렌드고 또 그러기 때문에 저희 또 소풍에서도 또 준비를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어서, 예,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대량적으로, 어, 물건도 확보도 하고, 예, 장착도 해드리고, 예, 그래서 한 이제 뭐 칠월 달, 팔월 달 뭐 휴가 뭐 이런 거에 우리는 개의치 않고요.
음, 아, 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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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행이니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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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뭐 멀티시트 장착, 그다음에 정비된 차량으로 한 이천만 원대, 예, 천만 원대 초중반, 그죠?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천만 원대 이렇게 해가지고 멀티시트, 싱크대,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전기 작업까지 그렇게 이제 또 한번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아, 아.
예.
그 루프팝 원지니까 그 저기 뭐 공작새가 딱 깃털을 쫙 펼쳤을 때 그 <laughs> 예.
어, 그런가요? <laughs> 예, 예, 이렇게 해서 또 많이들 이제 주문 주시고 저기 하셔서, 아유, 뭐 우리 뭐 그래도 이렇게 저희가 한 사 년 정도 이렇게 유튜브를 했잖아요.
음, 그러게.
그죠? 이렇게 뭐 전문적이지는 않지만, 그죠?
벌써 그렇게 됐네. 않지만, 네.
이렇게 했었는데, 뭐 그 시간 동안 이렇게 우리 영상을 초창기부터 이렇게 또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이제 그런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어,
저도 이제 뭐 요 근래에 알았는데, 예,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뭐 몇 번씩 보고 저거 하고, 예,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제 저희 쪽 이제 차량 정비, 예, 이제 그런 이제 올인원 시스템, 그죠?
그래서 이제 뭐 거래도 하시고, 음,
그런 것도 이제 구축을 우리가 뭐 하는 동안도 뭐 상당한 또 저희 쪽에서도 시행착오가 있었잖아요.
네.
예, 맨 처음에 이제 성능 점검만 받고 그냥 내보내고 이렇게 우여곡절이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또 자리도 잡고, 그죠?
음, 음, 안정화됐다.
예, 그 전 영상을 보면은 아마 이렇게 되게 이렇게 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음.
이렇게 해갖고 변천사, 예, 이렇게 해갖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래요.
<laughs> 예.
하여튼 뭐 계속 이제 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또 어, 옵션이라든지 기능을 접목시키셔야 되니까 또 차도 구하시고 하니까 뭐 정비 시스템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가 돼서 어, 뭐 차도 많이 가져오시고.
예, 맞아요. 예, 이렇게 해서. 네네네. 예, 지금은 뭐 이제 물류라든가 전 세계적으로 막 그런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제품 확보, 그죠?
음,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아니, 그럼 요, 요, 요 차는 이제 멀티시트하고 이거 저기 뭐야 이거는 파브 루프탑 다 해서 출고돼 준비 중인 거.
아, 예. 아, 예, 내일 이제 아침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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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다 들어갔네. 요번에 핫한 그 아이템이.
한번 보세요. 또 이거를 이제 뭐 입식으로 또 우리 이열 싱크 수전이 뭐 앞으로도 갔다, 뒤로도 갔다, 예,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또 시트도 가변이잖아요.
음, 음, 음. 아, 아, 뒤로 걷었다. 시트도 있고 가변이죠.
예.
음. 어, 이거는 뭐 다 들어갔네.
그래서, 예, 그래서 또 뭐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또 즐길 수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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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좌우 선반에 또 뭐 우리가 window view, 예, 뭐 윈도우 창문을 안 가리고 이제 바깥에 이제 보고 싶으신 분들은 티비장을 안 달고 이렇게 또 개방적으로 그렇게 또 꾸밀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위에도 마찬가지로 뭐 모기장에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예, 위에서 이제 한 두 분 주무시는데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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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바깥에 view를 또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통풍, 그죠?
이거는. 어. 어, 뒤에서 이렇게, 어, 그렇죠. 뒤에서 앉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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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음, 음, 밑에 두 명, 위에 두 명. 음, 어, 통풍도 되고.
이렇게 좀 후덥지근한 날은 또 뭐 에어컨은 준비 안 돼 있더라도 이렇게 야간에 모기장 삼 면 정도 열어놓으면은 그냥 뭐 이렇게, 어?
음, 음, 음,
지나왔다가 가, 가는 이제 뭐 방향, 바람, 어, 그런 걸로 해서 이제 아내가 또 선선하고 또, 어, 부족하면은, 어, 뭐 서큘레이터 이제 선풍기라든가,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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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뭐 이렇게, 네, 맞아요.
요새 이동식 에어컨도 많이 나오던데. 예.
이렇게 좀 뭐 적절하게, 예, 적절한 제품들로 이렇게, 예, 사용을 하시면은, 어, 일단 뭐 즐거운 또 이렇게 또 가성비 높은 캠핑을 이렇게 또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아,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예.
예. 그러면 멀티시트가 들어갔고, 루프탑도 들어갔고.
네, 멀티시트 뭐 요즘에 뭐 핫합니다.
음, 여기, 여기서 계속 요거 작업을 많이 하시네, 그럼.
<laughs>
음,
아, 이제 뭐 또 그렇게 이제 이게 호불호가 갈려요.
음,
멀티시트의 또 그런 이제 장점, 그죠?
음, 네.
뭐 이렇게 짐을 또 이렇게 원활하게 이렇게 실 수 있는데, 근데 또 이렇게 침상 같은 경우도 안 나가는 게 아니에요. 많이 나가면 선호들 합니다.
<laughs> 아,
왜 그러냐면은 낚시 장비라든가 이렇게 필요를 위해서 이제 뭐 수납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또 이게 그렇게 해갖고 우리 침상, 어, 레일이 달린 침상, 보급형 이런 것들도 많이 선호들 합니다.
네.
한 뭐 제가 봐서는 오 대 오,
음, 그러겠죠.
뭐, 음, <laughs>
어, 오 대 오 정도 해서 이렇게 골고루 해서 나가는데, 아, 뭐 그래도 뭐 이렇게 평균적으로 이렇게 한 오십 대 오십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저기, 저기도 뭐 이렇게 수납, 옛날에 이렇게 저, 저기 뭐야.
추세가. 네. 어디요? 아, <laughs> 아, 예, 예.
어, 어, 이것도 침상 딱, 이거는 멀티시트 아니고.
요거는 또 뭐 이렇게 해서 또 뭐 깔끔하거나 뭐 이런 거, 이게 다 이게 취향들이 다 틀리다 보니까, 예, 예, 이렇게 한번, 한번 조명 한번 켜볼까요?
어, 이건 다 세팅해 주고. 음, 누구, 어디에서 나가시는 거예요, 이거는?
네, 이렇게 좀 뭐 조명이 켜야지 이게 살아나요.
이거는 성남이라고 적혀있네.
예, 이렇게. 아, 그래요?
<laughs> 성남 사장님.
예.
음.
음. 아, 예, 맞습니다. 좀 이게 신형으로 해서 하셔서 성남하고 경주, 경주인가?
어,
어, 예, 맞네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일단 기본 이제 라이트 그레이고 천장도 뭐 이렇게 화이트에 뭐 그레이 투톤을 섞어서 기존 이제 내장재하고 이질감이 안 느낄 정도로 이렇게 또 세팅을 이렇게 했는데, 또 요런 풍을 또 좋아하시는 또 이렇게 우리 또 회원님들도 있고, 멀티 시트를 좋아하시는 또 회원님들도 있고, 이게 되게 뭐 되게 좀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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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다양하겠죠. <laughs> 다 틀리니까.
음, 맞아요. 네.
그, 아이고, 뭐 자꾸 이제 뭐 멀티시트도 많이 가져오셨고, 물량 확보를 또 많이 하셨네.
음.
음,
어, 예. 일단은 뭐 물량 확보를 많이 해야 돼요.
음,
멀티시트 또한, 아, 우리 침상 가격도 이상이다 보니까 뭐 이렇게 해서 또 물량도 많이 준비하고, 뭐 냉장고, 무시동 히터, 예, 그다음에 뭐 배터리, 뭐 그런 또 이게 요즘에 뭐 물류가 만만 이게 뭐 좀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예, 그런 이제 자재 물, 어, 그런 세팅 확보, 예, 이런 게 또, 예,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물류 때문에, 음. 아우, 재고도 많이 갖고 있어야 되고. 음. 예, 아유, 뭐 이것저것 많이 쌓였네, 자재도.
아, <laughs> 그런가요?
<laughs> 음, 무시동 히터.
예, 못 사있죠, 거기? 아, 무시동 히터, 예, 뭐 우리가 이제 뭐 중국산 제품하고 독일산 에버스페커 제품은 한 백 대씩, 예, 예, 백 대씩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어휴, 어,
예.
음, <laughs> 그래요. 그, 어휴, 저기 뭐 계속 뭐, 뭐, 나란히 다 서 있네.
네.
근데 사장님, 저기 뭐야, 어, 이제 루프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또 와서 뭐 여기 전시차를 구매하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차 정도 요새 뭐, 요새는 차 잘 잡혀요, 요새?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중고차들?
아, 요즘에 뭐 원활하지가 않아요.
아,
모든 게 뭐 물가도 많이 뭐, 뭐 기름값도 많이 올라가고 뭐 그 기름값이 이제 올라가니까 부수적인 게 다 올라가, 올라가잖아요.
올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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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래서 뭐 해서 진짜 뭐 차 잡는 것도 만만치 않아요. 차 가격도 많이 또 뛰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만만치 않지만 그래도 뭐 발품을 팔다 보면은 더 좋은 차에 또 뭐 최상의 정비에, 그죠?
음, 그렇죠. 음,
그다음에 최고의 제품에, 예, 뭐 이렇게 해갖고 저희가 뭐
음,
예전에도 마찬가지지만 아, 이렇게 또 경기가 안 좋을수록 또 더욱더 이렇게 노력하고,
음, 음. 그러면 차를 한 보통 몇 년씩부터 구입하세요? 최고 낮은 게 한
저희는 뭐 한 구 년식부터 이렇게 준비가 돼요.
어, 몇 년씩.
이천구 년식. 예. 예. 그래갖고 요즘 또 뭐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근데 또 세컨차 이렇게 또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그렇다고 해서 키로수가 막 십오만, 십삼만 그렇게 넘어가는 건 없어요.
음,
거진 십만에서 십만 미만, 팔만 대입니다.
음, 음, 아, 아,
그 정도 연식에. 그래서 어, 루프 팝업을 안 하시는 분들은 한 천만 원 한 중후반 정도, 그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루프 팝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천 뭐 중후반 정도. 제가 뭐 말씀드리는 거는 개별 소비세하고 뭐 취득세, 그 다음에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세금, 세수 관련 다 포함된 금액이라서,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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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포함된 금액. 보험만 들고 가져가시면 된다.
아, 그렇죠.
어,
<laughs> 보험만, 예, 들고 이렇게 출고 이제 하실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세팅을 해 놓습니다.
음, 음,
예. 거기에는 후방 카메라, 또 블랙박스, 뭐 이렇게 뭐 썬팅 이런 게 다 같이 들어가 있어요. 예.
음, 어.
그렇습니다.
그래, 뭐 차를 또 구 년식이지만 또 정비도 하고 또 상태도 상태를 다 파악해서 예, 또 이게 만들어 놓으신 거니까 루프탑도 많이 얹으시겠네.
예? 예. 음.
그럼
루프 팝업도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순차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한 열, 열다섯 대 정도 이렇게 해갖고 이제 바깥에 한 뭐 네 대, 또 저쪽 공장에 또 뭐 한 일곱 대, 그다음에 여기 현장에 한 다섯 대 이렇게 해가지고 뭐 빠지면서 이제 순차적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멀티시트도 하시고. 음, 음, 네, 네. 음, 아이고, 바쁘시겠네. 예, 여전히 사네.
<laughs> 예.
그래요. 그리고 이제 뭐 이제 그래도 뭐 재고도 그런 뭐 물류 대란 때문에 중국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것도 뭐 확보하시려야 어, 또 이제 뭐 새로운 또 이제 또 루프 팝업 또 옵션도 넣고 멀티시트도 어 그것도 뭐 만만치가 않네요.
네, 맞아요. 예. 예. 뭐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이제 확보할 수도 있는 또 부분이 또 뭐 이렇게 저희 쪽에서 이제 의뢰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저렇게 이제 확보도 이제 원활하게 되는 거지.
음, 아,
예, 뭐 소비가 없는데 물건 확보가, 확보만 하면 <laughs> 예, 그 저기 우리 곳간에, 예, 이렇게 빠지듯이 예, <laughs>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이제 뭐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예, 유기적으로 이렇게 될 수 있게 이렇게 많이들 도와주셔서 이렇게 이제 제품 확보도 되고 또 원활하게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음, 그렇죠. 찾으니까 가져오는 거지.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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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고객이 있어야 소풍도 있고, 예, 그리고 뭐 흥도 나서 또 열심히 또 개발도 하시고, 예, 좋은 차도 잡아오시고, 예, 그리고 그건 것 같아요.
아, 뭐 항상 뭐 네. <laughs> 예.
식당에서 그 저기 뭐야 그 사람들이 많아야지 그 원자재도 막 좋은 식자재를 가져오잖아요.
예. 아, 또 뭐, 그죠.
그죠?
그거 식자재가 이제 회전이 또 빨리 되고, 어, 또, 또 새로운 또 생물이라든가, 뭐 신선한 야채라든가, 예, 그런 또 생물을 또 이렇게 접할 수 있는 또 뭐 그런 시스템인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뭐 먹고 체하기도 하고, 그죠?
예. 그 잘 돼야지 어, 신선하고 맛있고. 어, 그렇죠. 예. 파닥파닥 해야지. 예. <laughs> 그러니까 예. 예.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또 다시 병원으로 가서 진단을 잘 해가지고 처방을 한 다음에 예, 또 우리 또 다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예, 이게 뭐 제가 저희가 암만 뭐 발로 뛴다 그래도 그게 안 되는 게 있어요.
음,
예. 근데 그런 부분은 어, 우리가 그냥 뭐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어, 최대한 예, 이렇게 뭐 에이에스라든가 뭐 사후 처리라든가 그런 게 확실하니까 어, 이렇게 또 힘든 경기 속에서도 저희 소풍을 찾, 찾는 또 이렇게 원동력이라고 좀 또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음. 그래요.
예.
뭐, 둘, 이게 코로나에서 많이 좀 경기가 침체되고, 뭐, 원유값도 오르고, 막 그래서 이제 침체됐는데, 어, 이제 그렇지만 그래도, 어, 뭐 이렇게 또 잘 되는 데는 또 이유가 있겠지만, 예, 또 그만큼 또 이제, 어, 또 여러 가지 또 이제 고객에 맞는 또 니즈를 필요성, 필요한 부분을 또 만족시켜 주시니까, 예.
네네, 맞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래도 감사한 또 말씀을 또 사장님 또 전해 주신 것 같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요. 하여튼 뭐 항상 뭐 감사하시겠네.
예, 예, 맞습니다.
<laughs> 그러고 이제 뭐 이제 식자재도 이제 다 이제 뭐 준비됐겠다. 아, 이제 이제 뭐 요리하 요리사들도 있겠다.
아, 그런가요? <laughs> 어, 여기 셰프들이 많습니다.
어, 셰프들이 많겠다.
저희 또 소풍에. 예, 뭐 진짜 예, 뭐 한 십 년 된 셰프님들도 있고, 예, 뭐 삼 년 된 셰프님들도 있고, 예, 뭐 진짜 뭐, 예, 많이, 많이 이제 이 이렇게 더운 무더위 속에, 예, 지금 뭐 여기 현장에서 이제 많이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 너무 감사드려요.
예. 불쇼도 하고 막. <laughs> 아, 음. 아, 각계각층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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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아무튼 우리 식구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 또 한 배에 또 탄 친구들이 또 같이 또 옆에 또 이렇게 연합해서 또 이렇게 으쌰으쌰 해야 또, 어, 어.
<laughs> 아, 그렇죠. 네, 또 식구들이 있, 있기, 예, 있기 때문에 이게 소풍을 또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또 뭐 원동력도 되고, 어, 주추돌도 되고, 예, 그리고 항상 고맙게, 예, 우리 소풍 가족 식구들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원동력 되고. 그렇죠. 예. 아, 아, 식구들한테도 고맙고, 아, 고객들한테도 고맙고, 예.
아, <laughs> 네, 예, 예.
<laughs> 반대로 사장님한테도 고객들이 고맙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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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laughs> 그래요. 어, 자꾸 삼천 퍼센트 빠지나?
<laughs> 뭐, 네.
<laughs> 그래요. 오늘 또 일주일 만에 또 왔는데 그래도 꾸준하게 또 나가는 또 모델 언제든지, 어, 뭐 저기 뭐 아까 말했지만 천만 원대도 있고 이천만 원대도 있고 삼천만 원대도 있고 차가 워낙 이제 뭐 구 년식부터 뭐 이제 십몇 년식까지 있으니까, 예, 옵션도 많고, 예, 거기에 따라 사람이 이제 컨설팅해서 가장 맞는 그 딱 그, 그, 그 분에 맞는 거를 딱 최적화시켜서 해주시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어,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에 뭐 주머니들이 보통 주머니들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뭐 이렇게 좀 어렵고, 그죠?
음, 음,
예, 뭐 어떻게 보면은 또 아이엠에프보다 더 이렇게 심하게 온다.
음, 어우, 지금 뭐, 음,
또 이런 또 그런 주위에 이제 소리가 들리고 접하고 미디어를 통해서 접하고, 그죠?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우리도 아, 이거는 더, 어, 좀 이렇게 낮은 금액대로 어, 어, 실속 있게, 예, 예, 맞아요.
음, 이게 실속 있게, 가성비 좋게, 그 방향으로. 음,
예, 이렇게 진짜 실속 있게 가성비 높게, 어, 그런 또 시스템을 뭐 연구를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음, 음. 아, 그렇죠.
그래서 뭐, 뭐 이런 거, 이런 우리 기존의 작업들도 있고 더 나은, 더 나은, 예, 그런 거 항상 뭐 이렇게 연구는 하는데 그게 이제 뭐 뜻대로 이렇게 되지는 않는 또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 소풍 쪽에서 더욱더 이렇게 예, 개발을 해서 예, 한번 또 이렇게 또 선보일 예정입니다.
음, 음, 아, 음, 아, 음, 아. 그래서 많이 이렇게 또 고객들이 이렇게 또, 응? 또 성원해 주셔가지고 장, 이렇게 사업도 계속 이제 꾸준하게 가시고, 그거에 또 사장님이, 그죠, 사장님도 그거에 또 보답이죠, 보답.
아, 그렇죠. 그거 뭐 잊으면 안 되죠. 예.
어, 또 좋은 제품, 또 가성비 좋고, 최대한 사, 이 또 경기에 또 흐름에 뭐 지금 이천 원대, 삼천 원대인데 지금 기름값도.
네, 예, 예. 뭐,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우리 소풍 옛날 영상 보면 아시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있고 천막 안에서 어떻게 예, 생활을 했고 어떻게 지금 된 건지.
그렇죠. 음, 음, 음. 천막 안에서, 음, 음.
예.
비 오면은 막 물, 물 퍼내고.
아, 그럼요. 뭐 그냥 막 이만큼씩 젓는 건 기본이죠.
<laughs>
예.
어, 여기는 그러면 천국이네.
여기는 뭐 캘리포니아입니다.
아, 캘리포니아, 어, <laughs> 하와이, 어, 하와이.
호텔 캘리포니아. 예. 아, 아주 좋아요, 진짜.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표현을 하자면, 예, 근데 뭐 그건 이제 뭐 개인적인 거고, 예, 또 보다 나은 또 이렇게,
그래요. 음, 그래요. 음, 음, 그래요. 음, 그래도 초심 잃지 않는다는 그런 마음.
예, 예, 맞습니다.
음, 음, 예.
그건 뭐 항상 마음적으로, 예, 이렇게 항상, 예, 가다듬고 있습니다.
음, <laughs> 그래요.
예, 변하면 안 된다. 잃으면 안 된다.
아, 예. 그렇죠.
예.
예.
그 초심을 잃는 순간 다 떠나가는 것 같아요.
음, 아이고,
예, 항상 예, 마음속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laughs> 예.
그래요. 또 여러 가지 또, 어, 앞날이 또 기대되면서, 어, 일주일이지만 다음 주도 뭐 일주일 뒤에 만나?
음. 아, 일주일이 진짜 뭐 그냥 뭐 한 이틀 지나면 뭐 금요일인 것 같고, <laughs> 삼 일 지나면 금요일인 것 같고, 아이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빠르죠? 어, 저도 이게 오지만 뭐 그냥 하루 지나고 다음 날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러니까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뭐 또 무더위고 이제 휴가철도 되니까.
너무 빨라요. 어, 맞아요. 휴가 또 직전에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어, 또 보다 또 열심히 해서 또 휴가 전에 이제 끝날, 끝낼 부분들은, 예, 그래서 이제 뭐 한 내일부터 이제 뭐 많이 이제 예약이 돼 있어요.
음, 음, 음. 또 해달라는 분도 많았겠네. <laughs>
이렇게 해갖고 조율해서 이제 우리도 차를 다 마무리를 줘야지 휴가를 가는 부분이어서, 예, 또 요번 달은 또 이제 빡세게, 예, 이렇게 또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아, 그렇죠. 어, 음. 아, 빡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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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저기 뭐야.
예.
음, 불철주야 또 달리셔야 되네.
예.
그래서 사장님, 그, 어, 또, 뭐, 또 보여줄 게 있나, 사장님?
아, 보여주고 뭐 항상 많지만, 예, 뭐 우리가 똑같은 또 레파토리를 가지고 이렇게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또 보면 또 지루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똑같은 또 레파토리로 계속 가니까.
많이 있는데, 많이 있는데, 오늘 여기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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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또 어, 그래도 영상을 올려라, 예, 이렇게 해서 뭐 항상 예, 이렇게 해서 올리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음, 올려라! 아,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예, 이렇게 갖고 또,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아유, 뭐, 지금 같은 이 시점에 한 사람이 뭐 몇 사람 일을 해야 되니까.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서로 서로 다 바쁜 건 이제 이해해 주신 부분이 있겠죠.
예, 그런 게 참,
다들 또 아시겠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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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 사장님, 그 저기 뭐야, 어, 오늘도 금요일 또, 어, 정리하시고 내일도 토요일 또 많이 오시잖아요, 성당.
예, 토요일 날 또 <laughs> 많이들 오세요.
예, 또 달리셔야 되고.
예, 예. 그래서 이제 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뭐 간선도로나 다리 밑이나 막 또 막 침수도 되고 그래서 예, 뭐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네, 또 내일 또 이렇게 소풍 또 찾아가실 분들, 예, 또 이렇게 오- 예, 지방에서도 많이 옵니다.
아, 그러네. 아하, 요 며칠, 음, 엄청 왔죠. 아, 음, 음. 지방에서도 많이 오시죠?
<laughs> 막 목포, 부산, 예, 예, 예.
아, 아, 부산 목포.
또 안 보고 우리가 비대면으로 온택트로 또 차도 또 이렇게 엘피지도 엘피지 또 부산 아버님 거 국가유공자라서 꼭 엘피지가 필요하다 그래서 엘피지 또 이렇게 특수 작전을 해서 예, 부산 아버님 거를 이렇게 저희가 찾아드렸습니다.
아, 어, 비대면, 음. 아, 부산 엘피지로. <laughs> 아, 찾으셨구나, 또. 아,
예, 계약을 하시고 이제 뭐 한 십오 일 이후에 올라오신다는데 또 뭐 그렇게 또 만나 뵙고.
아이고, 아, 어. 옛날에 그 사백오십만 원짜리 그 차가 생각이 나네.
아, 그 잠실 아버님, 예, 지금 영상 보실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버님.
그래요, 아이고, 암,
예, 뭐 이상 없이 이렇게 타, 타시는 거는 같은데, 그래도 또 지나시다가, 예, 또 가벼운 발걸음으로 한번 예, 소풍 와주시면 저희가 이제 점검도 해드리고 한번 이렇게 같이 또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아이고, 예. 아이고, 음, 아, 그래요. 그래요. 뭐 엘피지가 됐던, 뭐 경유가 됐던 휘발유는 없잖아요, 그죠?
예.
예.
아, 휘발유는 <laughs> 옛날에 없습니다. 예.
<laughs> 그래요. 하여튼 사장님 그렇게 계속 문의가 오면 거기 최대한 맞춰주시려고 하니까, 예, 또 거기에 맞춰서 또 준비도 하셔야 되고, 또 오늘은 또 많이 왔네.
네. 네.
내일 또 가셔야 되니까 끝으로 한 말씀 하시고 오늘 정리하죠.
네. 뭐 끝으로 뭐 항상 뭐 똑같죠. 뭐 다음 영상 또 이렇게 또 준비도 또 해야 되고, 그다음에 뭐 집중호우 이게 뭐 어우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어. 음, 음. 네. 아이고, 조심해야 되겠지.
저도 어제 서울을 잠깐 갔다 왔는데 어, <laughs> 비가 너무 많이 막 집중적으로 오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갖고 수원 쪽도 막 비가 막 물폭탄 식으로 해서 막 그냥 피해도 막 많이 있고 중고차도 마찬가지고, 예, 뭐 재산 피해라든가 이렇게 많은데 아무튼 이제 또 비 피해 이렇게 철저히 또 대비해 주시고, 예, 이렇게 또 건강 이렇게 습했다가 비 왔다가 그러고 뭐 이렇게 건강하게 유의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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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네, 네. 아이고, 그쵸. 예, 어르신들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몸 관리 좀 잘 하시고, 예, 또 다음 영상 때까지 예, 이렇게 좀 이렇게 잘 또 올리겠습니다.
어, 예, 그래요. 그래요. 저기 뭐야, 얼마 남지 않은 이제 뭐 장마도 좀, 좀 이제 또 곧 이제 오니까, 아, 잘 또 헤쳐나갈 또 길이 있어야 되겠네.
<laughs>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사장님, 그, 어, 또 힘내시고 또 좋은 제품으로 또 찾아뵙고 뭐 조만간에 뵙기를 바라면서 이만 끊을게요, 사장님.
아, 그럼요. 예. 예, 또 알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사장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들어가세요.
<laughs>